안녕하세요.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마땅한 장소가 없어요. 여기는 어디에 그 주차장이에요. 하여간 아이책 만들어주기 9살 거 6장 4절. 다른 일로 조금 늦어졌는데 조금 늦게 가도 돼요. <laughs> 근원을 묻다. 6장이 근원을 묻다. 이 책이 근원에 대한 질문으로 가득 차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의 질문이 대체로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어른들이 유심히 보느냐 아니냐 이 차이예요. 저는 열심히 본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구라도 그래요. 그리고 이렇게 근원을 묻는 질문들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제 이거를 찍는 거죠. 그러니까 아이책 만들어주기 9살 때 거 공부 잘하기. 제가 이 현실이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럴 거예요. 그러니까는 공부란 놈이 엉망진창으로 현실은 <laughs> 엉망진창이에요. 그래서 실천적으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렇게 나오면은 사실 그런 데다 가치를 두고 얘기를 하자면 공부 잘하자, 공부 잘하기에 관해서는 얘기가 정말 끝이 안 날 거예요. 그걸 시작했다가는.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쓰려다가 그것도 좀 치우고, 이 책의 일관성 있는 얘기를 보자면은 이제 아이 공부하는데 방해가 되는 일들을 부모들이 참 많이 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그걸 좀 그만둬야 되지 않겠느냐, 이런 류의 얘기를 이제 하려고 이 절은 마련돼 있었어요. 그랬는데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중복이에요. 안 가르치는 책 시리즈 6살 거, 8살, 9살 이 책까지 쭉 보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그 내용이 직접 명시적으로 써있진 않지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중복이 돼요. 그래서 이제 요 절에서는 무슨 얘기를 할까 그러다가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얘기를 하나 해볼까 그래요. 그러니까 공부가 뭐냐. 공부라는 게 뭐냐면 우리 머리에다가 지식을 집어넣는 행위 또는 지식을 집어넣는 것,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내가 지식을 내 머리에 넣기 위해서 무엇을 했다면 행위가 되고, 무의식적으로 지식이 들어오는 지식이 어쩌면 더 많거든요. 그렇다면은 머리에 지식을 넣는 것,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.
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준비된 얘기 말고 준비했던 얘기 말고 제가 중요하다고 요거 간두고 공부에 대한 다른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. 조금 더 현실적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근본적인 질문, 근본적인 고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 그 지식이라는 게 특정한 체계를 갖고 있잖아요. 특정한 체계. 그래서 이렇게 지식이 우리 머리에 들어오면 우리가 그걸 통해서 세상을 보는 틀이 생겨요. 세상을 보는 틀. 그러니까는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틀들은 다 다르죠. 사람마다, 집단마다, 민족마다, 시대마다도 더 달라요. 그리고 서로 다르다 보니까 뭐 부딪히기도 하고 갈등도 하고 투쟁도 하고 또는 전쟁까지도 하는 문제잖아요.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세상을 보는 틀을 가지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요. 근데 이 대개 어릴 때 이게 딱 한 번 세상을 보는 틀이 딱 마련이 되잖아요. 그러면은 잘 안 바뀌어요. 아주 그냥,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견고해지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. 처음에 잘못된 것이 머리에 가서 막 틀로 짜여져 버리면 나중에 바른 것이 들어와도 이걸 받아들이지 못한다. 그게 어렵다. 저는 이거에 대한 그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. 예, 오래됐어요. 살아가면서 어렸을 때와는 다른 상황, 다른 조건에서 살고 또 다른 지식이 들어오는데 좀 그럴 때마다 바뀌어야 내가 나아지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데 한번 세게 어떤 가치관이나 생각이 만들어지면 평생 그 안에서 안 나오는 수가 많다고 느꼈어요. 그래서 저는 공부, 지식의 습득은 한 곳에 한 곳에 빠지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. 이것이 공부의 제일, 제일 요건이다. 한 곳에 빠지는 것을 경계하는 게 제일 요건이다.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이제 내가 의식적으로 공부를 해야지, 이 지식을 내 머리에 넣어야지, 이렇게 해서 한 공부고, 살다가 40살에서나 느낀 거예요. 그쯤 내가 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, 이런 생각을 했는지 알 수 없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당황했죠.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? 나는 전혀 그런 생각을 하고 싶지도 않고 내 의지로 그런 생각을 받아들인 적이 없는데 그래서 그 내가 생각하는 방식이 굉장히 나 자신이 느끼기에 낭패스러웠어요. 그런 경험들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 이후로 나는 내 생각을 검토해야 된다. 내 생각을 안 믿는 거죠. 내 생각을 안 믿는 거예요. 검토해야 되는 거였어요. 내 생각이라고 하는 게. 그래서 그 내 생각을 검토하기, 이 작업을 끊임없이 하고 있어요. 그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내 머릿속이 아닐까. 내가 모르는데 내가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들, 그게 다 뭘까 도대체가. 우리가 이 지식을 상대할 때 좀 맨몸으로 맞서듯이 이렇게 진심을 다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기능적, 기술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 나의 진심을 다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가, 이제 이렇게 항상 질문하거든요. 진심을 다해라. 그럼 좀 종교적인 색깔 느낌이 나죠. 어느 정도는 그래요. 그러니까는 종교라 그러면 이제 아우 저 무슨 이렇게 얘기하기 쉬운데, 탐욕 때문에 종교가 문제를 일으키는 거지. 또 내가 쓰고 있는 학교폭력일지도 이제 교회가 어떤 범죄, 예? 조직을 구성하고 그래서 가동되고 이래서 문제지, 이렇게 나쁜 종교의 본질에서 벗어난 이런 조직 말고, 우리가 이제 종교가 있던 없던 그 종교의 본원적 기능 중에 한 가지, 개인의 수양, 개인의 수양이란 면에서 보면 내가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할까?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한 거하고 실제로는 그 종교적 수양이라는 거하고 같더라고요. 일부러 그랬던 건 아니에요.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아, 이 종교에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수양하는 방법은 공부에 참 도움이 된다. 매우 좋다. 이제 이런 결론을 갖고 있어요. 언젠가 이제 인터넷에요. 내 글, 내가 하는 얘기들을 이렇게 듣고 어떤 종교인이에요. 이제 그분이 어떤 말을 했냐면, 그 정확한 용어는 생각이 안 나요. 그러니까 카톨릭에서 쓰는 용어라서 뭐 영적 뭐 어쩌고 그런 얘기를 했겠죠. 그러니까 나보고 성직자가 될 어떤 자질을 갖고 있는 것 같다. 그러니까 나보고 성직자가 되라는 게 아니고 이제 와서. 근데 그러면서 이제 영적인 훈련을 더 해보면 어떨까. 그리고 이제 자기는 카톨릭 신부니까 그런 수련 방법 이런 게 전문적으로 배웠잖아요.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그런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래서 비슷한 면이 있다. 그건 알아요. 그러니까 종교가 서로 싸우고 막 남이 종교 안 된다고 배척하고 이단이라 그러고 막 이런 허튼 짓 해서 그렇지. 그래서 뭐 대화 자체를 안 하겠다, 뭐 이래서 문제지. 각 종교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 본성에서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진지하게 내 생각하는 문제, 생각하는 거, 이제 공부에 대한 거 이런 거를 듣다가 그 카톨릭 신부가 아, 당신은 그 성직자를 하면 참 좋겠네요 라고 판단을 하고 그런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 했던 거, 이거는 맞아요. 그 본성에서 이렇게 통해요. 통해요. 똑같아. 그 말이 달라요. 표현하는 말이 다를 뿐이에요. 그럼 우리 이제 당면 과제로 들어가서, 그러니까 종교적 색깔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아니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나쁜 거 말고 종교 좋은 거. <laughs> 우리의 당면 과제를 보면 어릴 때 아이들이 이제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실천해야 될 것인가, 이거를 그러니까 살얼음판을 걷듯이 잘 선정하고 지원해야 해요. 그러니까 아무 지식이나 들어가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. 아무 지식이나. 그냥 무조건 지식을 넣어, 넣어 막 읽어. 무조건 학교 공부 무조건 잘해야 돼. 뭐 경쟁에서 꼭 이겨야 돼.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지식이 들어가 버리면 이건 정말 위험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형성된, 머리에서 형성된 지식이 무엇이 될 줄 알고. 그리고 이런 게 한번 생각이 들어가잖아요. 시간이 지나면 이게 검토되지 않으면 강고해져요. 이게 우리 기본 속성이잖아요. 정말 그래서 조심해서 어떤 지식을 넣을 것인가, 아이가 어떤 것을 배울 것인가, 이건 정말 정말 열심히 열심히 잘, 잘 선정하고 잘 생각해야 돼요. 그 얘기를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모르는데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도 이게 다 뭘까? 무의식적으로 들어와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런 게 엄청 많아요. 그걸 뭐라 그러면 환경이죠. 나는 스스로 배운 적이 없어요. 근데 그런 게 많이 들어왔어요. 그 환경이에요. 그 환경 안에서 저절로 습득된 지식과 가치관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살아온 환경에서 그냥 들어와 버린 거죠. 그게 가치관을 형성했고, 그럼 난 또 그 기준에 따라서 사는 거예요. 그래서 환경의 중요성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배우는 것보다 더 크고 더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닐까. 더 강력해요. 더 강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은 환경을 아이가 이제 배우는 단계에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.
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러니까 결론을 말하면 아이의 공부를 생각할 때 아이가 아이한테 좋은 환경, 이로운 지식, 이런 조건에서 이런 곳에서 아이가 그 공부가 되어야 해요. 무조건 공부만 하면 되고 학교 공부만 최고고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이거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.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죠. 아무 지식이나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요 얘기를 하려고요. 그러니까는 좀 실천적이고 개별적인 것보다 좀 질문은 우리 생각은 좀 더 근본적이고 그 근원적인 대로 가는 게 그 정답을 찾아내는데 그 더 지름길이다. 이 책 자체가 이제 흐르는 얘기도 그거고요. 아, 예, 고맙습니다.